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오 분 이야기 돈오의 김준입니다. 이번 시간은 좀 우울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여성 경제학자였던 최영숙 씨가 콩나물을 팔다 죽는 사연인데요. 천구백오 년도에 경기도 여주에서 태어난 이 최영숙 씨는 조선시대의 최초의 동양인으로서 스톡홀름 대학교 경제학 학위를 받은 경제학자였습니다. 그는 독립운동에 투신하기 위해서 중국으로 유학을 갔고 흥사단 활동으로도 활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 해방에 대해서 좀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스물한 살에 스웨덴으로 떠난 인물입니다. 그런 분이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에 동아일보의 한 여성의 부고 소식이 실렸습니다. 서대문 밖 교남동 근처에 있던 시장에서 콩나물과 미나리 배추를 팔던 이십칠 세 여성이 죽었다는 것인데요. 바로 영양실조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최영숙 씨로 먼 타국에서 고국으로 귀국한 지 오 개월 만에 이런 변을 당했는데요. 어떻게 이런 콩나물 경제학자가 콩나물 장사로 마감했을까라는 것이 상당히 이슈가 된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대 최영숙 씨가 스웨덴으로 유학을 갈 때 굉장한 토픽이 되어 있었죠. 당시 그는 이 조선의 노동자와 여성 노동자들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사회학에 가장 앞장섰던 스웨덴으로 떠납니다. 그리고 스톡홀름 대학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그녀는 조선어, 일본어, 중국어, 영어, 스웨덴어에 아주 능통했고 스웨덴 황실에서 보조, 연구 보조원으로 일하면서 구스타프 육 세 아돌프 황태자도 깊은 우정을 나눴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웨덴 지식인과도 폭넓은 인맥을 쌓았죠. 그래서 그는 천구백삼십 년도에 경제학사 학위를 받고 견문을 넓히기 위해서 이탈리아, 독일 등 이십여 개국을 다니면서 나이두, 간두가, 간디와 같은 지도자와 회담을 나누었죠. 그리고 고국에 들어와서 자기가 배운 경제학을 풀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왔을 때는 금의환향인 소식이었지만 그 당시 현실은 참 부담스러웠죠. 물론 일제시대였고 또 그 당시 고학력 여성에 대해서는 써줄 수 있는 직장이 없었던 것이죠. 결국 그는 이 경제학을 통해서 여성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뭐 여성 소비조합을 얻기 위해서 인수를 하고 노력했지만 다 실패를 하게 됐습니다. 결국 그는 콩나물을 팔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십칠 세에 영양실조로 인해서 죽음을 하게 됩니다. 그는 마지막에 이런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이제야 돈에 대해서 알겠다. 사실 경제학은 돈에 관한 경제보담도 살아가는 상황인데 경제학의 핵심은 역시 돈, 돈이 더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여성들이 자유로운 세계에서 뻗어나가는 것이 제일 부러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여공들이 전매국이나 성냥 제조공장에서 노동하면서 정신적 고통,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벗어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상을 가졌던 최영숙 씨는 결국 그런 꿈을 피지 못한 채 죽게 된 것이죠. 경제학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돈 버는 경-, 것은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지금같이 물신시대 경제에 돈이 그 중심을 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것이죠. 따라서 돈이 없어진 경제학은 사실 살아있는 학문이라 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